우리 찬양대의 찬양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예수님의 축복 설교 세 번째 말씀을 듣고자 하는데요. 자, 오늘 주님이 직접 해주시는 축복 설교 세 번째는 뭐냐 하면 바로 온유한 자의 복입니다. 자, 5절 말씀이죠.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주님이 말씀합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온유한 자가 받는 그 복을 다 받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온유한 자란 어떤 사람이냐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그러는데 온유한 자가 어떤 사람이냐? 여러분, 우리가 보통 온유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어떤 사람을 떠올리죠? 부드럽고 따뜻한 사람. 이런 사람을 우리가 흔히 온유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온유한 사람이란 단순히 그런 사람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 쓰인 온유, 원래는 헬라어로 쓰였죠. 이걸 우리말로 번역을 온유라 했는데 헬라어로는 어떻게 쓰였냐면 프라에이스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어요. 프라에이스. 자, 이 단어는 어떤 의미를 가진 단어냐 하면 가난한 또는 억압을 당하는 또는 겸손한 또는 온유한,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담긴 단어가 바로 이 프라에이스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 이렇게 그 한 단어로 모든 의미를 다 포함할 수 있는 단어를 찾기가 어렵죠. 그래서 일단 영어 성경에는 이렇게 meek라고 하는 단어도 번역하기도 하고 해서 우리나라 말로 온유하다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하여튼 우리가 생각하는 그 온유의 뜻만 있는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요. 이 프라에이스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의 아니 또는 아나우라고 하는 단어를 헬라어로 번역할 때 프라에이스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이 프라에이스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를 좀 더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히브리어의 아니 아나우라고 하는 단어가 어떤 의미로 쓰였는지를 보면 더 의미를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은 바로 히브리어로 쓰였죠. 그래서 이 프라에이스로 번역될 수 있는 아니와 아나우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구약 성경에서 어떻게 쓰였느냐 보면, 자, 첫 번째는 이게 바로 힘 있는 자들로부터 억눌리고 착취를 받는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가리킬 때 쓰였어요. 자, 아까도 그랬죠? 프라이에스의 제일 첫 번째 나오는 의미가 가난하다, 억눌린다, 이런 의미가 있다 그랬죠? 예, 히브리어도 그런 의미로 쓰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61장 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너무 잘 아는 구절이죠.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할 때 이 가난한이라고 하는 단어가 아나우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예요. 그래서 가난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또 하나는 이렇게 외부로부터 불의한 억압이나 착취를 당하지만 그러나 똑같은 폭력으로 맞서 싸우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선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정의롭게 이끌어 주시고 판단해 주실 것이다 라고 믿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모든 일들을 내어 맡기는 이런 사람을 가리킬 때 아나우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예는 시편 37편에 보면 우리가 잘 볼 수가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37편 7절서부터 11절까지 쭉 문맥을 생각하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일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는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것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요 말씀, 요 맥락을 잘 이해하면서 읽어보면 여기서 말하는 이 온유한 자가 단순히 마음이 따뜻하고 부드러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일반적인 의미가 아니라 악인들의 횡포와 폭력 앞에서 분과 노를 분출하면서 같이 멱살 잡고 싸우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를 소망하며 기다리는 믿음의 사람들, 이런 사람을 가리켜 온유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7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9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11절에 그걸 다른 말로 어떻게 했어요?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할 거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렇게 남 보기에 이렇게 좋은 사람, 좋아 보이고 따뜻해 보이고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분과 노로 그렇게 폭력으로 싸우지 않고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하나님을 바라는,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옳은 길로 귀결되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믿고 온전히 내어 맡겨드리는 사람, 그러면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잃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온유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세상 사람들도 이런 성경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세상 사람들도 보기에 힘없고 연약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고 이런 사람들을 멋있다 그러고 복 있는 사람이라 그러느냐? 그렇지 않죠. 세상 사람들은 힘없고 가난한 거 절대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힘이 있어도 힘이 있는 사람은 좀 말이지 맞서 싸우기도 하고 말이지 좀 이기기도 하고 막 이런 사람을 멋있는 사람이라 그러고 그런 걸 아름답다고 생각하지, 그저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긴다 그러고 난 기도한다 그러고 그런 사람 절대 매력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안 하지요. 오히려 쫄보라 그러고, 비겁한 사람이라 그러고 불쌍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뭘 선망해요? 힘 있는 사람 되는 것을 선망하고 모두가 다 그런 힘을 가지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주님의 말씀을 들어보십시다. 주님은 뭐라 그러신다고요? 비록 힘이 없고 연약해서 다른 사람의 힘 있는 사람, 악한 사람들로부터 억눌림을 당하지만 그러나 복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또 힘이 있지만 맞서 싸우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하나님을 소망하는 이런 사람들이 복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셨으니 그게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으니. 자, 그럼 여러분, 왜 그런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그들의 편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약 성경부터 쭉 보는 우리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약한 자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시편 68편 5절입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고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고아의 아버지가 돼서 그들을 케어해 주시고 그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과부가 억울한 일 당하는 거 그냥 넘어가지 않고 그 과부의 소원과 기도를 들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약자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시편 146편에도 그랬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아멘. 자, 여기 말하는 맹인들, 비굴한 자, 나그네, 고아, 과부 다 사회적 약자들입니다. 여기 우리나라 말로 비굴하다라고 번역을 했지만은 원래 의미는 거꾸로뜨림을 당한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억압을 당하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악하고 힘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압제를 당하는, 억압을 당하는, 그래서 거꾸로진 바 된 이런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회적 약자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의 눈을 여시고 일으키시고 보호하시고 붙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자의 하나님이시다. 그들의 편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자기들의 억울함을 호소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기도를 좀 들어주십시오. 내가 너무 힘듭니다. 내가 너무 억울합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뭐 얼마인지 그런 많은 예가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노예 생활했을 때 얼마나 비참하게 살았어요. 자자손손 대대로 노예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그들이 가진 힘을 아무리 규합을 해도 그 당시에 세계 최대 강국이라고 얘기하는 그 이집트의 그 바로의 그 힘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절대로 뭐 그들과 싸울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때 노예 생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한 가지예요. 뭐예요? 자기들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한 것 밖에는 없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굽어 살피셔서 내가 그들을 구원해야 되겠다. 그래서 모세를 보내시고 모세를 통해서 그 430년의 애굽의 압제 가운데서 그들을 구원해 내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연약한 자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유다 네 번째 왕인 여호사밧 왕 때 모압과 암몬과 또 마온 이 연합군들이 쳐들어왔어요. 한 나라도 대항하기 힘든데 쉽지 않은데 여러 나라들이 합력해서 쳐들어왔으니 어떡하겠어요? 도저히 자기의 힘으로는 이 연합군들을 싸워 이길 힘과 능력이 없는 것이죠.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했어요. 역대하 20장 12절이죠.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기의 이 어려운 처지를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대신 싸워주실 것이다 믿고 찬송하고 나아갔더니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어떤 결과가 일어났습니까? 자기들끼리 막 서로 치고받고 서로 죽이고, 그래서 결국은 여호사밧 군대가 승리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비록 힘이 없고 연약해서 우리 가진 힘으로 맞서 싸워 승리할 수 없지만 하나님 앞에 자신의 그 어려움을, 자신의 그 이 비참한 처지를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들이 편히 되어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고 어렵습니까? 억울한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여러분의 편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똑같은 폭력으로 악한 범죄를 짓지 않고 죄짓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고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바라고 소망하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대표적인 케이스가 누구예요? 예수님의 경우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지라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달려드는 그 대적들, 실제로 예수님의 손과 발에 못을 박았던 그 로마 군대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면 모든 사람들을 다 멸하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셨죠. 그런데 똑같이 대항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침뱉음을 당하고 손으로 맞고 조롱을 당하고 가시면류관을 쓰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의탁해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그 예수님의 이름을 세계 모든 이름 가운데 가장 뛰어난 이름으로, 그래서 지금 전 세계의 수십억의 인구가 그 예수님의 이름 앞에 경배하는 이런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이루셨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연약하고 힘이 없지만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하고 소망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다 그런 복된 사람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편이 되어주시고 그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 두 번째, 온유한 자가 복이 있는 까닭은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평강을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신령한 은혜와 평강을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려운 상황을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한때 아이가 없어서 집에서 아주 모욕과 멸시를 당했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자 아들 하나 얻으려고 데려온 둘째 부인 브닌나가 아이 하나 낳게 되더니 어떻게 변했어요? 완전히 자기가 상전이 된 거죠. 나는 아이 낳았다 이거예요. 아이도 못 낳는 네가 말이지 여자 구실도 못하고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고 막 저주와 모욕과 멸시를 퍼붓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아니, 아이가 없어서 그것도 속상한데 이렇게 아이 낳았다고 유세를 부리는 이 브닌나의 이 모욕을 참고 견뎌야 되니까 얼마나 속이 정말 그 천불이 났겠습니까? 그래서 이 한나가 자기의 마음의 이 아픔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엘리 선지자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지요. 사무엘상 1장 16절에 보니까 그랬어요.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다. 하나님 앞에 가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으면 엘리 선지자가 볼 때 그랬어요. 아이고, 저거 아직 술이 들겠구나. 술이 들겠어. 저렇게 맨날 술 취해가지고 저거.
내가 술 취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한 게 아니라고. 내가 너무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라고. 내가 이 분통 터지는 마음을 하나님 앞에 쏟아낸 것뿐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죠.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한 원통함, 분통, 그 마음의 분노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그 다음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에 하늘의 평강을 쏟아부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랬더니 사무엘상 1장 18절에 가니까 뭐라 그랬어요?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이 그의 마음속에 분통함, 억울함, 그 분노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해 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평안을 채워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참 신기하고 놀라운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가지고 막 속상해서 가서 기도하면 이상하게 그 문제가 해결된 것도 아닌데 기도하고 나면 왠지 마음에 아주 그 평안한 그 평강이 우리 마음속에 찾아온다고 하는 것이죠. 기도하기 전에는 없던 마음이에요. 근데 기도하고 나니까 그런 마음이 찾아왔다고 하는, 여러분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시간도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근심, 걱정, 염려, 불안, 초조, 억울함, 분통함 다 제거되고 우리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부어주시는 그 평강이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도 에스라 성경대학원 대학교 갈 때 뭐 돈은 없죠. 공부는 하러 가야 되죠. 근심 걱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네가 이번에 내 말에 순종하면 다윗에게 준 승리를 너에게 주겠다. 그런 말씀을 받고 나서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정말 이제는 하나님 내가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났더니 희한하게 돈, 뭐, 집 이런 생각, 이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지고 마음속에 평안이 찾아오고 오히려 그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이루실까 하는 기대가 생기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도 그렇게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과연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고 내 앞에 내 앞날에 어떤 역사를 이루실 것인가를 여러분 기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근심 걱정하지 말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와 간구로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키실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심하고 걱정한다고 분노한다고 화낸다고 뭐가 달라져요? 아무것도 달라질 게 없어요. 아니, 달라지는 게 있지요. 속만 상한 거죠.
그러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늘의 평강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평강이 찾아오면 여러분 이미 절반 성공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주님 말씀하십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할 때 그 복의 의미가 뭐냐 하면 대단히 행복하나니 이런 뜻입니다. 대단히 행복하나니. 그리고 그게 언제? 복이 있나니가 현재형이에요. 지금 대단히 행복하나니 이런 뜻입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는데 언제 복이 있느냐? 지금 대단히 행복하게 되는 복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온유한 사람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평강을 누리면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온유한 사람이 복이 있는 이유는 그들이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여러분, 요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땅 가지려고 그래요. 예? 예. 땅 사고 좋은 땅 사고 싶어서 막 그렇게, 예? 하는 사람들이 많죠. 자, 주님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주님의 역사를 바라는 사람에게 땅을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성경을 보니까 실제 그런 경우들이 많았더라고요. 여러분, 아브라함 보세요. 하나님의 부름을 따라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자기 고향 본토 친척 아비집 갈대아 우르를 다 버렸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불투명한 미래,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만을 바라고 하나님 따라갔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땅 주셨다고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삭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이삭이 그랄에 가서 살 때 거기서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그 해에 농사가 100배의 열매를 얻도록 축복하셨어요. 거부가 된 거죠. 그랬더니 그 그랄 땅에 있는 그 토박이들이 막 시기하고 질투한 거예요. 야, 이러다가는 우리 땅 다 뺏기겠다. 예? 네가 지금 우리보다 크게 강성하니 우리를 떠나가라. 내쫓아내는 거죠. 근데 이삭이 그들과 멱살 붙들고 싸우지 않았어요. 자기가 파놓은 우물, 여러분, 우물 그 이스라엘 땅에는 굉장히 생명처럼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그거 포기하고 다른 곳으로 가서 또 우물을 팠습니다. 그랬더니 그곳에서 또 하나님께서 우물이 터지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 가서 이제 또 살만하니까 또 그럴 사람들이 또 쫓아왔어요. 그리고 또 싸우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싸우지 않고 또 양보하고 다른 곳에 갔어요. 몇 번을 거듭하다가 맨 마지막에 가서 또 우물을 얻고 이삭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창세기 26장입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우물을 팠더니 하나님이 우물도 주셨고 넓게 하셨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싸우지 않고 양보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간 이삭에게 넓은 땅과 우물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청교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영국 땅에서 그 영국 국교의 횡포로 인해서 자기들의 이 신앙을 지키지 못하게 되자 자기들의 조국을 뒤로 하고 대서양을 건너갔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집과 마을과 나라보다 하나님 섬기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갔더니 무슨 땅을 주셨어요? 오늘날의 미국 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온유한 자들에게 땅을 허락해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땅은 꼭 땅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승리를 의미하기도 하는 거예요. 다윗이 그 당시에 사울 왕이었죠. 그 사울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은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도망 다녔습니다. 한 10년 동안 도망 다녔어요. 엔게디 굴에서 사울 왕을 죽일 기회도 있었지만 죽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 맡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니 하나님께서 다 보시고 결국에는 올바르게 판단해 주실 것이다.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 위에 올라 이스라엘의 왕 중에 왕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 다윗 왕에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온유한 자가 복된 이유는 이 세상에서만이 아니라 미래의 천국에서도 땅을 얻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를 보면 그게 미래형으로 돼 있어요. 여러분, 히브리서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시작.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한 성을 예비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 순교할 때 보세요.
스데반 집사님 순교할 때 어떻게 그랬습니까? 어떻다고 그랬어요? 하늘이 열리고 주님이 그 보좌 위에 일어나셔서 스데반 집사님을 맞아주셨다. 여러분, 주님이 보좌에서 일어나셔서 스데반 집사님을 맞아주실 정도면 얼마나 좋은 것들을 예비하셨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제가 어릴 때 교회 다닐 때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 자꾸 빠지고 그렇게 하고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면 천국에 가서 황금 면류관 못 받아 쓰고 개털 모자 쓰게 된다. 그런 얘기 여러분들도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천국에 가면 진짜 개털 모자가 있을까요? 천국 가면 진짜 개집 같은 집이 있어서 너는 거기 들어가 살아라, 그렇게 그런 일이 있을까요? 여러분, 천국에는 그런 거 없습니다. 뭐 비유로 얘기해서 그렇게 얘기한지 모르지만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 천국은 영광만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영광만이 있어요. 천국에서 땅을 주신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또 혹여라도 천국 가면 하나님께서 넓은 땅, 넓은 부동산, 큰 성, 진짜 그런 거 주신다, 그렇게 오해하지는 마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에서 땅을 주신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그렇게 주님을 믿고 믿음으로 사는 온유한 자들에게 반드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겠다는 것이고, 그 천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비교할 수 없이 좋은 나라요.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신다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온유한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힘없고 가난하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사느라 그렇게 고생하며 살아도 좌절하고 절망하지 마시기를 바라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여러분의 편이 되어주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설사 힘이 있다 하더라도 악한 사람들처럼 그렇게 불의한 행동으로 죄짓지 마시고 선하신 하나님 앞에 다 내어 맡기는 그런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축복의 땅에 다 들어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